이제 단추 달기 해볼게요. 단추 달기는 어, 사구 단추, 이게 지금 요걸로 갖고 한번 달아볼게요. 단추 달기는 이렇게 단추 구멍을 하고 나서 앞자락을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나면 단추 구멍이 두 개가 있다고 치면, 우리가 물론 실표뜨기도 했습니다만은 실표뜨기를 그대로 믿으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앞자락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고 앞자락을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았지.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응? 이렇게 응. 여기 여기인 셈이에요. 응. 이렇게 단추구멍 표시를 했죠. 그럼 이제 실을 다는 방법은, 자, 단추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여기 실을 매듭을 지었단 말이에요. 자, 버튼홀 스티치하는 이, 이 실이 두껍기 때문에 한 올이고, 얇은 우리 초목인 실, 얇은 실 같은 경우면 이거 뭐 두 올을 동시에 넣어서 네 올 해도 돼요. 자, 먼저 바늘 끝에다가 이렇게 매듭을 하나 지어 놓을게요. 매듭을 요 밑으로 들어가게 해서 약간 이렇게 대롱대롱 추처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이게 추가 되었죠? 이렇게 추? 추처럼 이렇게 바늘 매듭으로 이렇게 실을 통과시켜서 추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 겉에서 이제 실표뜨기 끝났죠. 안에 표시까지 끝났으니까. 실표뜨기랑 맞춰보면 완벽하게 일치해야 할 것 같지만 살짝 차이 나요. 이렇게 표시대에 맞추시면 됩니다. 해서 여기를 이렇게 열십자도 좋고 십일자도 좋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통과하는데, 자, 손톱을 끼우고서, 손톱을 끼우고 실을 당기면, 다시 말하면 바싹 붙지 않고 덜렁덜렁 하죠. 이렇게 덜렁덜렁 해야 된다. 손톱을 끼워 놓고 실을 당겨. 다시 열십자면 열십자로, 십일자면 십일자로 실을 왔다 갔다 교체를 이 바늘구멍을 통해 하는데, 지금 보시면 계속 내가 손톱을 끼워 놓고 실을 당겨서 이렇게 약간 손톱을 끼워 놓고 실을 당겨요. 약간 이 두께만큼을 둔단 말입니다. 그래서 글쎄 한 내가 실이 몇 올인지 모르겠지만 실이 동시에 두 겹씩 넣어서 네 올이라면 한 네다섯 번 정도면 되겠죠? 이게 얇은 한 올짜, 이게 얇진 않지만 한 올짜리라면 한 여섯 번 정도는 왔다 갔다 해야 될 것이고, 튼튼하게. 그래서 뭐 열십자로 갔다. 그래서 이제 어 제법 한 여섯 번 이상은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 마지막 이제 그만 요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요 사이로 실을 뽑아요. 자, 지금 손톱을 끼우고 이렇게 손톱을 끼우고 당겼기 때문에 딱 달라붙지 않고 보다시피 이렇게 헐렁하게 공간이 남아있죠. 자, 그러면 요 사이에 손가락 사이로 다는 단추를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만약에 실이 네 겹이나 들어가 있다면 한 다섯 번만 감으면 되고, 이렇게 한 겹이라면 한 여섯, 일곱 번 정도는 감아야겠지. 그 다음에 이 실기둥, 이 보이죠? 이렇게 실기둥을 만들었습니다. 칭칭 감아가지고.
여러분 여기 보일까요? 여기 실 기둥을 그 다음에 실 기둥 사이로 통과 해서 여기서 매듭을 지을게요. 매듭을 짓는다는 건 이렇게 한 바늘 바로 옆을 뜨고 요 사이로 통과하면 저절로 매듭이잖아. 그래서 싹둑 자르지 말고 요 밑으로 또 보내. 밑이 어디냐면 안단과 겉감 사이에 이 빈 공간, 이 통로, 통로라고 표현할게. 이 빈 공간 사이로 실꼬다리를 저, 저 멀리 쑥 밀어 넣어요. 쑥 밀어 넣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바싹 묶어요. 당겨서 바싹 묶은 다음에 이 바싹 이렇게 보드 쭈, 쭈그러질 정도로 당겼다는 얘기잖아. 당긴 다음에 실꼬다리를 딱 끊어내면 다시 펼치면 실꼬다리는 이 통로 사이에 쏙 들어가고 어디에도 꼬다리가 보이지 않으며 실 두께는 이렇게 이렇게 이 두께만큼, 옷 두께만큼. 다시 말하면 얘를 이렇게 잠그어서 입었을 때 이 단추, 이 옷의 두께만큼이 단추 두께가 유지돼 있어야지 이렇게 딱 공간이 입체감 있게 서 있지. 그렇지 않으면 단추가 옷 사이에 이렇게 콕 파묻힌 것 같이 되는 거거든. 자, 해서 단추 구멍과 단추까지를 다 단 상태로 저희가 지금 마무리가 된 겁니다. 어, 두 개까지 하지 않았고 지금 제가 하나만 했어요. 시간 관계상.